다행이네, 다행이에요.
여보 나왔어.
아, 아유 왔어요.
아 여보, 아니 창밖 이거 쓰레기를 버리면 어떡해. 아이 그리고 요거 페트병 이거 재활용에 넣어야지.
아, 왜, 왜, 뭐가 어때서? 아유, 아유 그래, 그래.
아니 그리고 넌 뭐야?
아, 잠깐만.
넌 뭔데 남의 집에서 이렇게 옷이 홀딱 젖어갖고 이러고 있는 거야?
아니 왜?
황철도입니다.
황철도라고?
아유, 당신 뭐 하는 거야?
왕자님입니다.
왕자님이라고 네가? 아니 뭔데 이 사람이 우리 집에 있는 거야?
왕자님입니다.
아니 지금 은지 결혼하고 싶다고 데리고 온 사람이야.
아 은지가 결혼하고 싶다고 해갖고 데려온 사람이야?
그래.
아 그럼 젠장 얘기를 했었어야지. 아 죄송합니다. 아 결혼할 사람이라고? 야 우리 예비사위 이 귀에 에어팟 끼고 있는 줄 알았는데 보청기였네. 이 보청기야.
뭐라고요?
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. 들리세요?
황철도입니다.
아 황철도라고?
황철도입니다.
결혼할 사람이라고?
왕자님입니다.
아 뭐가 왕자님이라는 거야 자꾸 이 사람은.
뭐라는데? 당신 지금 초면에 지금 무한하게 뭐 하는 거야?
아니 초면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. 이거 뭐 얘기라도 통하겠냐고.
아유 정말.
어, 아빠 왜 그래? 우리 철도 오빠가 얼마나 트렌디한데. 우리 오빠 아이돌 노래도 다 알고, 어, 아이돌 춤도 완전 잘 춰.
어 그래?
응.
아니 나이가 이렇게 많으신데 어르신 춤을 춘다고 이게? 어이 뭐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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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?
맞았다! 맞았다! 맞았어! 맞았잖아! 맞았잖아! 씨! 심장 제세동기! 심장 제세동기! 심장 제세동기! 너 뭐야?
황철도, 황철도입니다.
너 뭐야? 너 뭔데 이게 이렇게 나 있어? 이게 왜 이렇게 나 있어?
황철도입니다.
그만 좀 해, 그만. 어, 앉아. 앉으세요, 앉으세요.